자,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시골에서 생활하고 있는 시골 남자 환희 인사드립니다. 아, 진짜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와, 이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데 다들 농사 짓는다고 고생이 많습니다. 이제 아무쪼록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확까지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다들 힘내봅시다. 화이팅! 자, 저희 밭에도 지금 이제 포도가 많이 이 경액화가 돼갖고 나무가 보면 이렇게 줄기가 보시면 알겠지만 나무가 많이 됐습니다. 지금 거의 다 나무가 됐고, 전체적으로 올해는 포도 수확이 빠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게 보면 이건 벌써 보면 이렇게 보면 줄기까지 벌써 다 익었는 것 같이 이렇게 벌써 다 타고 내렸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이 보이시나요? 이 보면 이렇게 벌써부터 이게 익었는 티가 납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와, 올해 진짜 포도 수확이 빠를 것 같습니다. 아, 왠지 올해는 8월 말쯤 되면 샤인머스카트 노지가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 제 거는 또 접목이 아니고 삽목이기 때문에 빨리 출하되고 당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제가 1차 황산가리를 뿌리고 저는 이제 어저께 그 저녁에 비가 온다 해서 제가 2차적으로 황산가리를 뿌렸는데 그걸 보면서 또 제가 포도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어저께 이제 비가 온다 해서 황산가리, 염화가리를 섞어서 자, 2차 추비를 했습니다. 황산가리, 염화가리를 2차 추비를 했습니다. 제가 그때 7월 20일날 한번 뿌리고 8월 10일 전후로 제가 한번 더 뿌려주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어저께 일기예보에 새벽에 비가 온다 했기 때문에 야간 출근 전에 이렇게 한 번 더 뿌려주고 갔는데, 어제 저녁에 비가 와서 그런지 상당히 좀 많이 녹긴 녹았습니다. 녹긴 녹았고 아직까지 녹지 않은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도 요 황산가리, 염화가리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신경 써서 지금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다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황산가리를 빨리 녹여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따기 전까지 수분 관리를 정말 잘 해 주셔야 됩니다. 밑에 있는 황산가리도 빨리 녹게끔 물을 듬뿍듬뿍 주고 수시로 물을 가득 줘야지만이 열매가 커지고 과즙이 많아지겠죠. 알도 커지기 때문에 수시로 물 잘 주고 그렇게 하시고 나면 이제 나무가 경핵화가 되면서 포도 꼭지 쪽으로 보면 이렇게 나무가 경핵화가 먼저 되고 난 다음에 꼭지 쪽으로 이제 이게 또 나무가 경핵화 되면서 또 내려옵니다. 이 정도까지 이제 이 나무가 경핵화 되면 나는 이제 다 익었다. 나 좀 따주세요. 이렇게 나무가 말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진짜 포도가 상당히 빨리 익었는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고 어떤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너무 궁금하네요. 제 포도즙은 제가 너무 궁금해서 한번 열어봐야 되겠습니다. 이야, 아직까지, 야, 뭐, 좀 알배기가 좀 덜 돼 갖고, 예, 알이 좀 크진 않네요. 좀 아쉽네요, 아쉬워. 요 송이는 좀 제가 알배기를 제대로 못했나 봅니다. 일단 그래도 많이 익긴 익었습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당도는 어떤지 한번 먹어볼까요? 요거 하나 튀어나오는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나를 따서 먹어봤는데, 이거 생각만큼 이게 맛이 아직 덜 들었습니다. 확실히 일단은 8월 말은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나무가 되게 빨리 경핵화가 돼 갖고, 좀 더 빨리 익을 것 같은데, 열어서 한번 맛을 보니까 아직까지 송이도 좀 크고 해서, 그렇게 많이 맛있지가 않네요. 포도가 아직까지 먹을 만큼 그런 포도는 아직 아닙니다. 당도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안에 보면 이 안에도 지금 알배기를 못 해갖고, 좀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요건 제가 알배기를 제대로 못 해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나무가 근데 작년보다 나무 경핵화가 되게 빨리 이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확실히 제 느낌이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보면 빨리 좀 경핵화가 됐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빨리 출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제 황산가리, 염화가리 2차적으로 뿌려주시면 주면 이제 알다시피 엽순 관리, 끝순 관리 잘 해주시고, 그거 이제 마무리 해주시고, 물을 좀 많이 주면서 그렇게 이제 포도 수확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20일, 30일 정도 남았는데, 그까지 다들 좀 더 분발하시고 열심히 노력하셔갖고 좋은 상품 만들어서 돈 많이 벌어서 올 한 해도 대박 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